광주시 윤혜정입니다. 광주시 농촌상생형 유린, 그린 뉴딜 융복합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 순서로는 아이디어 제안 배경 및 현황, 아이디어의 주요 내용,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아이디어를 제안하게 된 기본적 배경은 저희 경안하수처리장 위치가 대부분이 상수원보호구역으로서 초월읍 사하리 일원이 채소밭이 칠백일 동이 있고 그중에 수막 재배 비닐하우스를 하고 있는 농가가 사백십 동이 있는데 동절기 지하수 고갈로 인해서 수막 재배에 대한 가동률이 매우 저조하고 그로에 따른 난방비를 어쩔 수 없이 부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씨오투 발생도 자연히 증가하고 농가는 경제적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하게 되었고요. 다음은 하수처리장이 넓은 부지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이 에너지를 어찌 활용하면서 에너지 소비지에서 에너지 생산기지로 갈 것인가 라는 고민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다음은 저희가 이제 하수처리장이 새로이 생기거나 신축하거나 증설하거나 이럴 때마다 주민들이 많은 이제 민원이 있어요. 악취라든가 소음이라든가 기타 이런 것들을 어찌 주민들하고 잘 이뤄가면서 지역에 좋은 모델링이 돼서 이것이 에너지 소비지면서 생산지로서의 역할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아이디어를 이제 내게 된 거는 하수 처리수는 동절기에도 팔 도에서 십 도를 넘지 않는다라는 것을 착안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을 수막 재배용 어떤 용수로서 공급하면 어느 정도의 동절기에 난방비를 절감하는 좋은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런 고민을 하게 되고 그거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하수처리장이 부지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에너지 하마였는데 그 처리장 내에 어떤 에너지 생산 기지를 가져서 이것이 좀 더 에너지 자립화 시킬 수 있는가라는 거에 고민을 하게 되어서 하수처리장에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슬러지 감량화 사업을 하면서 바이오가스가 발생합니다. 그 바이오가스를 발생하면서 그 바이오가스를 어찌할 것인가, 대부분은 이제 소각을 하거나 이런 쪽으로 하는데 저희는 이제 그것과 함께 이곳에 어떤 연료전지를 같이 발생할 수 있는 뭔가를 같이 해서 이걸 생산을 좀 해보자 라는 아이디어를 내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유휴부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태양광이 어쩔 수 없이 자연에서 주는 어떤 좋은 에너지를 좀 더 집약화시켜보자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가 실질적으로 그 수소 연료전지를 사업을 하든 아니면 저희가 그 바이오가스에서 발생을 하는 사업을 하든 간에 전지 사업을 하면 반드시 씨오투가 발생하는데 그 씨오투를 어떻게 포집해서 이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했습니다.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저희가 아이디어를 만들어냈는데 그런 계략도를 본다면 저희가 광주하수처리장 인근에 지역이 상수원보호구역이고 어떤 새로운 기업이 만들어질 수 없고 또한 그거로 해서 주민들이 어떤 불편이나 이런 걸 최소화시키면서 주민들의 경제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면서 저희가 이런 모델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이 아이디어를 하면서 가장 가운데 둔 건 주민입니다. 저희가 주민에게 어떻게 에너지로서 이것을 보답할 것인가, 그들의 불편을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지구의 지금 환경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슬기롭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는데, 다행히도 여기서 보면 저희가 이제 효과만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오 번에 보면 씨씨유에스라고 있습니다. 아직은 우리나라가 이 단계가 걸음마 단계이긴 하지만 다행히 광주는 저희가 식음료 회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발생되는 그 씨오투를 탄산이든 얼려서 드라이 아이스를 만들든 간에 포집을 해서 지역에 경제적으로 보급한다면 네트워크, 네트워크 환경에서조차도 에너지가 절감된다. 그래서 그거 자체도 우리가 지구 환경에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한 어쩔 수 없이 버려지는 이 씨오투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주민의 경제적 자립할 수 있는 어떤 그것으로 주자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이것을 경제 기반 원천으로 소득으로 연결시켜 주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면서 이 사업을 진행하고 하려고 했던 아이디어입니다. 저희가 기대의 효과로 본다면 수막 재배 시설을 하면서 연간 난방비는 백구십이억 원 정도가 절감이 되고요. 또한 온실가스인 씨오투는 지금 현재 칠십삼천 톤이라는 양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저희가 나름대로 검토를 됐고요. 또 지-, 지하수 사용 또한 팔 점 일백만 톤이라는 어마어마한 양의 지하수를 절감할 수 있는 사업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태양광과 연료전지 사업을 통해서 첫 번째는 지역 주민에게 일단 에너지 자립도를 주기 위한 어떤 시설도 되지만 지금 현재 경제성이 없어서 보급이 안 되는 도시가스를 보급할 수 있는 원천이 되고요. 두-, 그럼으로 인해서 한 이백팔십오 가구 정도가 도시가스를 수혜할 수 있다. 그런 것들이 있었고, 또한 아울러 발전하면 발전소 그 어떤 법에 의거해서 발전기금이 만들어지는데 그 발전기금을 지역에 환원할 수 있는 좋은 모델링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희는 어떤 이득을 얻냐면, 네, 저희가 바이오가스를 생산하면서 바이오가스를 열원으로 제공하면 거기에 따른 수입, 또한 또 유휴부지에 대한 임대료 수입, 그 다음에 그 발생된 씨오투를 어떻게 생산해서 판매하는 판매 수익, 이런 것들의 어떤 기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서 이런 아이디어를 응모하게 되었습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첫 번째 발표에서 정말 많이 떨리셨을 텐데 너무 안정적으로 발표를 이어가 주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심사위원님들께서 발표를 들으셨기 때문에 잠시 오 분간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가질 텐데요. 우리 심사위원님들 가운데 어, 이 부분 좀 질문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분께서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우리 경기도 광주팀이 광주시 농촌 상생형 그린뉴딜 융복합사업 제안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심사위원님들 가운데 혹시 질문이 있다 하시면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우리 최승재 본부장님, 네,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
아, 예. 어, 아이- 좋은 아이디어 잘 들었습니다. 근데 그 지금 말씀하신 게 그 다른 농촌이라든지 어, 이런 쪽에서도 그, 그 영농형 태양광이라든지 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유리온실 스마트 그 농, 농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들 활용하고 있는 것 같던데 여기에서 특징점이 좀 있나요? 어떤 게 특징이라고 하시는 거죠?
아, 저희 어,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 그 기업, 마을 기업형으로 해서 나, 발생된 씨오투를 마을이, 마을이 직접 운영하게 해서 말씀하신 아까 그 비닐하우스의 에코팜 형태의 어떤 탄산을 제공하고 있는데, 저희는 식음료 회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원천으로 바꾸려고 하고요. 또한 씨오투 발생원 자체가 바이오가스에서 발생되는 것들을 화-, 포집해서 만들 수 있는 원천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화석연료가 아닌 저희 바이오가스를 통해서 탄, 이산화탄소를 포집할 수 있는 기술들을 연마할 수 있는 좋은 장소로도 제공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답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신 심사위원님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가 탄탄해서 질문이 더 이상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네, 우리 어, 여상인 교수님께서 질문해 주시겠습니다.
아, 예. 어, 먼저 우리 탄소 중립, 이렇게 뭐 정말 이렇게 보면은 뭐 저배출도 중요하지만은 또 저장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뭐 씨오투를 뭐 이제 포집해서 좀 판매도 해서 수익을 올리겠다는 아이디어는 좋은데 일반적으로 사실 이거는 지금 아이디어 수준이지 구체적인 거는 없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환경부가 저희가 얘기할 때 제가 이제 환경부 세미나를 다녀보니까 저희가 복합에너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하면 환경부가 그만한 기술을 국가에서 동력으로서 제공할 수 있다라는 저희한테 그 심포지엄이나 이럴 때 많은 제공들을 하셨습니다. 자료 제공들을. 근데 아직은 저희가 씨씨유 사업이 굉장히 걸음마 수준이지만 저희가 이 사업을 하고 싶은 그 시점이 된다면 그게 활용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여성인 교수님의 질문이셨습니다. 혹시 이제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심사위원님들 가운데 혹시 질문이 있다 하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더 이상의 질문이 없다면 이것으로 첫 번째 발표팀인 우리 경기도 광주시, 광주시 농촌 상생형 그린뉴딜 융복합 사업에 대한 발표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